아저씨 빙결. 딱대.
학교의 여친.
아니, 걔 최근 헤어졌어, 여자친구도.
그러면 너네도 조만간 공식 안 되겠네.
왜?
딸 집 갔다 안 갔다?
안 갔지.
얘 안 갔다.
안 갔다. 무조건 안 갔다, 지금. 아랫바에게 챙기거나 늑대는 아닐 거고, 아랫바에게 챙기러 갔다 무조건.
이렇게 느려 터져서야
아랫바에게 챙기면서 취급하면서 이제 bottom 갱
개또라이 쉑. 아, 이게 목숨 걸었구나 저거.
아인가? 24분.
11시 24분.
11시 24분.
LSRT. 집중하세요.
24시간이 보이잖아. Oh baby, 너와 함께 있으면 24시간이 너와
우리 엉아가 다 잡은 그 말이래. 아니 내 플래시.
이제 어머니부터 아버지부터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대면서 씹는다고.
거기서 스크밍 잡는 거지.
아, 그게 완전 그랬지.
넌 정말 이거 이거.
딱
얼마든지 더 덤비시오.
약간은.
용의 분노는 아직 풀려나지도 않았소. 아, 이런.
아, 리신이 핑결 못 맞추면.
내가 여기 왜 왔더라?
왜? 어?
너 궁 없어 쟤.
어제 아니, 좀 이거는 좀 맞겠다.
전파하고 있으면 전파해서 그래.
그래서 노는
아 이거 봐봐, 이거 비양심이라니까 저 챔프?
왜 그래, 왜 그래. 어저 새끼야.
못 봤구나. 그 상청 걔 그지 같아.
어, 아. 새끼 진짜 신발 저기 뺄꼬리에다 꽂아 넣어야 돼.
호호. 리신 좀 느낌 있는데. 오론이 왜 여기 있어?
나이스. 어, 리신 나이스.
리신 좀 느낌 있지?
어, 리신 좀 뭔가 어필 잘하는데, 얘.
솔직히 카시 궁 맞았으면 좀 좆될 뻔하긴 했어.
음.
안 맞아서 다행이야. 아이템 만들지 마!
안 늘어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어디서 내 앞에서 아이템을 만들어?
귀엽는
아니, 그게 뭡니까?
아, 나 내일 그냥 출근해. 트위치
응.
근데 왜 너는 트윗밖에 없냐 이거지.
됐다. 이건 좆됐다. 나이스. 사이키도 나쁘지 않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저거 저 새끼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Sorry, sorry, sorry.
잘 가.
트입이 투네이션 아니야?
리신 잘 죽어. 다른 거 아니야?
둘이 같은 거 아니야?
트랩이 트레이. 트랩이 트레이. 기다려봐. 검색하고 있어.
똑같아요.
응, 둘이 같은 걸걸?
아, 씨발.
라스리안 온리.
탈진아 노래 듣고 있어야지.
얘네 미쳤구나. 바론 치는데?
미안해.
아, 쟤네 사이리드 3령 챙겼네, 게다가.
응? 리신이 관리 못했네.
라스리안 온리.
Nice. Nice, nice. 초가스가 베인을 이긴다고? 말이 안 되지.
흔들리지 마라.
아, 롤로.
그거 빼야돼, 빼야돼. 초가스 대 베인 상성은 어쩔 수 없으니까 뭐. 그래서 던지면 바로 나가거든.
야, 한국 개 미친놈이 아이가.
어이구. 카시 로공이다. 와, 게이득. 아, 근데 이거 사용 뺏기면 안 되는데.
아,
사 엘라 사 히.
그건 선 넘었지. 그렇지. 야, 사일러스, 씨. 젠지 돌리면서 왔네. 무서운 색.
애인 딱대. 그런데 우리 팀 하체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고. 말이 안 되지.
뭐야. 어, 역시 개사기꾼.
뺏기면 안 된다, 뺏기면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집중하세요.
나이스. 이런 거 원래 정글 먼저 보는 거예요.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세요.
아이구야, 하시는 왜 센 거냐 도대체.
가엔나 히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바이.
흔들리지
호호, 토스. 빙결, 빙결, 빙결. 아저씨 빙결. 딱대.
아, 이거지.
어디서 수은으로 풀어. 어차피 죽을 거.
평화가 함께하시길.
하나, 둘, 셋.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세요.
나이스. 원딜 못 산다니까.
평화가 함께하시길.
저렇게 혼자 있으면. 어쩔 거야, 풀스페 쓰고 드시는데.
사 엘레사 티.
안 되겠다, 노래 불러야
나이스. 이지.
진짜 노래 불러. 자기도
아하하하.
뭔지 알지?
어여, 오케이. 딜량이 2등이네 또. 개같은 거.
나이스, 나이스.
And join the army of the shadows, going harder. We are more than numbers, standing in their Going louder, we are all one color, standing in the way.